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그 뜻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또 우리에게 놀라운 삶의 일들이 일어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역사하실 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 볼게요. 어제, 어제 이어서요. 사사기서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예. 예, 어제는요 왼손잡이 사사 에훗을 보았어요. 그죠? 예. 오늘은요 어, 오늘부터 이제 사 장 오 장이 여선지자 드보라가 등장해요. 예, 여러분 그렇게 여, 여자 이름 중에 드보라라는 이름이 있어요. 예, 드보라가 어떤 사람인지 볼게요. 하나님은요 사사들을 일으키어 억압하고 압제하는 자들을 대항하게 하셨어요. 그죠? 예. 사사들이 이제 전쟁을 이끌게 하시죠.
그렇게 이끌게 하셔서 해방을 맞게 하세요. 본문은요, 전쟁에 나아가기까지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 두세 번을 더 볼 텐데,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또 악을 행했어요. 어떤 악인지 생략되었지만 우리가 첫 번째 어떤 악인지 봤죠, 그죠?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죠. 자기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 거죠. 이번에는요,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땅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어요. 그 나라의 군대 장관은 시스라였죠. 야빈 왕에게는요, 특별히 이 최신의 무기가 있는 거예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어요. 이런 막강한 힘을 가지고요, 이스라엘을 심히 학대했어요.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었어요. 이 사사기를 보면 이 고통 가운데 계속해서 부르짖는 것이 반복돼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자신을 향해 이렇게 부르짖을 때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부르짖는 것은 뭐냐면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요, 땅에 살게 하신 이유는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다스리기를 바라신 거예요. 그죠? 예. 이런 기대를 가지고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떠나서요, 헛된 것을 추구하고 허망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고통을 주시고 다시 선한 뜻 가운데 살도록 이끄시는 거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부르짖어 모든 고통에서 구원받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문제 해결이 목적이 아닙니다. 예? 이스라엘을 다시 선하신 뜻 가운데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예. 이것을 잘 보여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소경 바디매오죠. 바디매오. 바디매오가 소경이자 거지죠. 그죠? 구걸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리고에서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그 말을 들어요. 그래서 크게 부르짖죠. 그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조용히 해. 꾸짖죠. 더욱 크게 소리 지르는 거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가가셔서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묻죠. 선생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보게 해주셨어요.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었죠. 바디매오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따라가죠. 예. 부르짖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뜻 가운데 어, 살아가는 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반복이 계속되면 안 돼요. 문제 해결되면 그냥 떠나는 거죠. 그러다가 또 문제가 오면 또 나와서 문제 해결해달라고 기도하고, 이런 관계는요, 옳은 관계가 아니에요. 예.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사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예. 어, 하나님은요, 우리가 부르짖을 때 외면하지 않고 우리를 살려주세요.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 해결이 문제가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사는 거예요. 이것을 떠나 허망하게 사는 것이 악이라는 거죠. 예, 오늘 네 번째 사사 드보라를 통해 예, 구원하는 사건은요, 이 부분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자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셨어요. 그것이 사, 오 절입니다. 함께 읽을게요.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이 드보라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입니다. 그 선지자인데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어요. 특별히 드보라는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지혜롭게 판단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그에게 나아가서 재판을 받는 거죠. 이건 뭐냐면 왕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과거 왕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면 재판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지혜를 달라 그러죠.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잖아요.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맞은 거죠. 그죠? 예. 그 역할을 드보라가 감당하고 있었어요. 예. 그러는 중에 드보라에게 갑자기 하나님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그것이 육 절입니다. 육 절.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 산으로 가라. 지도를 보면서 보면요, 여기 게데스 불러가지고 예, 이제 다볼 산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기손강가에서 이제 싸우죠. 예, 그 얘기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저는 어떤 그림이 떠오르냐면 사극의 한 장면이 떠, 떠올라요. 어떻게 해요? 어명이요 하는 거죠. 어명이요. 나와서 이 어명을 받으시오. 그럼 어떻게 해요? 마당에 <laughs> 무릎을 꿇고 그 족자를 받죠. 그죠? 예, 족자를 받아요. 그 족자를 따라 따라가죠.
육 절이 그것을 말하는 거죠. 드보라가요, 이 바락에게 어명을 내리는 거예요. 그것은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에클레시아, 이 어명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 그래서 교회는요, 거룩하고 신성한 곳이에요. 왜요? 거룩하게 우리를 부르셨어요. 예. 드보라는요, 바락에게 이 하나님의 어명을 전하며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명에는요, 분명한 약속이 있습니다. 예, 그것이 칠 절입니다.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누구 손에요? 예, 예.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바락의 손에 맡길 테니까 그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오직 하나님 말씀을 읽고 전쟁을 하라는 거예요. 말씀에 생명을 거는 어명입니다. 예, 예. 이 어명이 하나님의 명령임을 믿는다면 여러분 그냥 가도 되잖아요. 예. 근데 바락은 말씀에 따라 가긴 가되 조건을 내세워요. 그 조건은 뭐예요? 말씀 외에 무언가 붙잡을 만한, 붙잡을 만한 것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너도 같이 가. 그럼 내가 할게. 이거잖아요. 예. 이게 뭐죠? 죽어도 혼자 죽지 않겠다는 거예요? <laughs> 이 어명에 대한 절반의 믿음이에요, 이거는. 예. 여러분, 이렇게 시작이 소심해요. 그죠? 바락을 보면요, 계속해서 소심해서, 소심하게 행동해요. 뒤에 이제 이 편을 보시면 알겠지만 소심하게 행동해요, 소심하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오늘 구절을 보면 그에게 주어진 영광을 취하지 못해요. 누가 죽여요? 결국은 여인이 죽여요, 그것도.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면요, 대담하게 행동하세요. 그 영광을 취하세요. 아멘. 이 말을 들은 드보라는요, 바락과 함께 가요. 오히려 이 여인 드보라가 대범해요. 내가 같이 갈게. 예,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 구절 볼까요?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이번에는 가는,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어떻게 보면요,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는 것은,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소극적으로 행동하고요, 대범하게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예. 여러분, 실패와 죽음을 두려워할 때 소극적이 돼요, 사람이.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laughs> 어차피 사람 죽잖아요. 예. 죽겠다는 각오로 가는 거예요. 그냥 말씀하시면. 죽으면 되죠. 뭐 어차피 뭐 한, 한 번 죽죠. 뭐 두 번 죽나요? 할렐루야. 예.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죽이시나요? 아니에요. 예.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의 어명을 따라 사는 사람은 죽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하나님은 날마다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접하는 사람이요, 어떻게 변해요? 예, 대범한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다 우리는 똑같아요. 죽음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날마다 가까이 하면 대범함이 생기는 거예요. 예, 소극적인 마음이 대범한 마음으로 바뀌는 겁니다. 예, 이것이 말씀이 가진 능력이죠. 저희가 이제 새벽 예배 때 역사서를 보잖아요. 일 년간을 한번 해보세요. 왜 성경이 어렵다고 하는데 왜 어려우냐면 역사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계속 나오세요. 예, 여러분 어떠세요? 이게 계속 보니까 이게 그림이 그려지지 않아요? 대충 어느 정도, 그죠? 다 알겠죠? 사, 사사기 쭉 보면 흐름이 다 보이는, 보이는 거예요. 일 년만 하세요. 역사서 끝낼 테니까. <laughs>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 어떻게 생긴다고요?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예. 십 절 볼게요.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예, 오늘은 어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봤어요. 예, 이 편은 내일 이어져요. <laughs> 예, 우리는 이 어명을 받은 사람이에요. 예, 어명이 없는 사람들은요, 마음대로 허망하게 살지만 하나님의 완전하신 어명이요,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이끌고 나갑니다. 할렐루야. <laughs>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 박수 드릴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뜻 가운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십니다. 믿고 나아갑니다. 어명을 받았습니다. 주님, 약속한 대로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여기 있는 사람 오늘 조건을 내세우지 않고 무조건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범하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